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귀중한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질질 끌지 않고 지페이드론의 핵심적인 장점만 딱딱 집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RTK 방식의 자동화 특화된 드론. 기존 GPS 드론은 오차 범위가 2m에서 3m 정도 되지만 지페이드론은 RTK 방식, 즉 LTE를 수신받아 센티미터급 적은 오차 범위로 아주 정밀한 자동 방제 혹은 자동 입체 살포에 특히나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드론을 몇 년 이상 직접 조종한 숙련자분이 아니시라면 약이나 비료 등을 뿌릴 때 어디는 많이, 어디는 적게 뿌려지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반대로 기계가 똑같은 속도, 고도, 살포량을 계산하여 뿌리게 한다면 내 작물이 듬성듬성하게 자라는 것을 방지할 수 있게 됩니다. 둘째, 밀리지 않는 수동 조종. 나는 논끝에서 기체를 잘 멈췄는데 기체가 밀려서 사고가 나신 분들이 꽤 있으실 것입니다. 지페이드론은 수동 조종 역시 오차 범위가 적은 RTK 방식을 이용하기 때문에 기존 GPS 드론과 다르게 기체가 훨씬 덜 밀려 안정적인 느낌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셋째, 1분 안에 입체살포 장치 교체 가능. 원터치로 양쪽 버클을 풀고 아래에 있는 펌프 호스 빼주고 잭을 분리해줍니다. 그리고 기체를 들어 올려 입체살포 장치에 안착시켜줍니다. 몸체를 살짝 들어 호스와 커넥터를 안쪽으로 정리해줍니다. 다시 커넥터를 연결해주고 마지막으로 양쪽 버클을 채워줍니다. 교체 시간은 약 58초 정도 걸렸습니다. 넷째, 스크류 방식의 입체살포 장치. 대부분의 드론들은 입체살포 방식을 원판형으로 채택하고 있을 것입니다. 원판형의 단점을 두 가지 말씀드리면, 첫째, 비료와 같은 입재를 살포할 때 드론 다리에 튀거나 바람으로 인해 프로펠러에 맞아 깨지거나 금이 갈 수 있습니다. 둘째, 원판형은 입재가 꽉 차 있을 때는 많이 나가지만 양이 줄수록 적게 나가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런 점을 보완하고자 지페이드론은 스크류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스크류 살포 방식은 설정해둔 일정한 살포량과 회전속도로 면적 어디든 똑같은 양의 정밀 살포가 가능하고 위로 튀지 않아 날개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배터리 급속 수냉식 쿨링 충전. 배터리는 열받은 상태로 충전을 하게 되면 수명에 매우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페이드론은 수냉식 쿨링 방식으로 배터리를 충전시킵니다. 때문에 배터리 수명에 매우 도움이 되며 빠르게 약 12분 정도의 완충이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 원심형 노즐. 원심형 노즐은 원판 회전수와 배출량을 조절하여 면적 어디든 똑같은 입자와 약제량을 뿌릴 수 있습니다. 입자는 60에서 400 마이크로미터까지 조절 가능하며 특히 바람이 강한 날에는 입자를 굵게 조절하여 양날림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현재 지페이드론 모델은 V40, P40, P100 모델이 있고 24년 판매를 위해 P100 프로와 V50 모델이 인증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5분 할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참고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계속 업로드되는 지페이드론에 대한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